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오늘은 이제 제가 3개월 동안 어메이징 토커라는 플랫폼으로 스페인어 과외를 받아봤는데요. 그 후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어메이징 토커라는 플랫폼을 선택한 이유는 바로 수수료 때문이었어요. 사실 뭐 아이토키 같이 유명한 게 한국에서는 사실 더 유명하죠. 그런 게 많은데 제가 인터넷을 조금 찾아보니까 어메이징 토커가 강사한테 떼어가는 수수료가 더 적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 저는 수강생인데 그게 무슨 상관이냐 하실 수도 있지만 강사에서 떼가는 수수료가 그만큼 적으면 소비자한테 오는 가격도 그만큼 적어지잖아요. 그래서 저는 <laughs> 결국 가격 때문에 어메이징 토커를 선택했습니다. 이용 방법은 사실 어렵지 않은데요. 그냥 일단 어메이징 토커 사이트에 가셔서 가입을 하시면 막 연락이 와요. 배우는 언어로 스페인어를 설정을 했으니까 스페인어 선생님들한테서 막 연락이 옵니다. 배우고 싶었던 내용이 조금 체계적인 수업보다는 일상생활에서 주고받는 그런 회화나 이런 조금 한국에서 감을 익히기 어려운 그런 부분을 좀 익히고 싶었던 거기 때문에 가격을 되게 낮게 잡았어요. 어쨌든 그래서 그런 거를 보면서 선생님을 선택해서 수업을 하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제가 약간 추천을 드리는 거는 한번 시험 수업을 한번 받아보세요. 왜냐하면 이 선생님마다 수업 스타일이 또 있고 그게 자기랑 맞는지도 좀 봐야 되잖아요. 그리고 앞으로 감을 잡기 위한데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겠죠? 여기서 주의점이 하나 있어요. 우리는 사실 한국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본인이 영어를 할 줄 아신다, 영어로 수업을 받을 수 있다 라고 하시면 훨씬 금액이 내려갑니다. 왜냐하면 영어는 이제 세계 공용어이기 때문에 스페인어를 외국인에게 가르치려는 사람이라면 사실 대부분이 영어는 다 할 줄 아세요. 근데 만약에 이제 영어로 수업을 받을 수가 없다, 한국어만 가능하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수업 단가 시급이 확 올라갑니다. 왜냐하면 한국어는 되게 영어에 비해서 많이 생소한 언어고 아무래도 이제 한국인 선생님을 찾게 될 확률이 높죠. 그치만 이제 사실 영어로 수업받기 위해서 그렇게 막 엄청 유창한 그런 게 필요한 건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가벼운 회화나 이런 표현들을 위주로 익히고 싶었기 때문에 간단한 그런 표현이나 이런 영어 소통만 가능한 정도만 돼도 충분히 수업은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럼 이제 장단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먼저 장점은 제가 어메이징토커를 선택한 이유기도 하죠. 저렴한 가격에 원어민한테 직접 수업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사실 한국에서 원어민한테 수업을 받으려면 굉장히 비싸죠. <laughs> 근데 여기서는 사실 한국 기준으로 최저시급 정도만 되는 금액을 지불하고도 수업을 받을 수 있다는 거. 그게 일단 첫 번째 장점이고요. 두 번째 장점은 본인이 원하는 시간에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100% 원하는 시간이라고는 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선생님은 한 명이고 학생은 여러 명이기 때문에 이제 선생님이 되는 시간 스케줄을 딱 업로드를 하면은 원하는 시간에 본인이 신청을 해서 그게 이제 수락이 되면 그 시간에 수업을 들어가는 방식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선생님을 선택할 때 이 점도 한번 고려를 해보시는 게 좋아요. 얼마나 많은 시간이 열려 있는지. 네, 어쨌든 이렇게 나름대로 원하는 시간에 학원보다는 자유롭게 시간을 선택할 수 있다는 게 두 번째 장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장점은 본인이 원하는 정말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 그런 수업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사실 스페인어 같은 비메이저 언어는 한국에서 배울 때 수업도 굉장히 별로 없고 원하는 거를 배우기가 조금 힘들잖아요. 근데 이제 이런 플랫폼을 통해서 배우면 본인이 딱 원하는 거를 직접 그 선생님께 요청을 드려서 그거를 배울 수 있고, 또 본인이 원하는 그런 수업 방식을 직접 선생님을 선택할 수도 있죠. 그리고 이제 단점인데요. 사실 단점은 굉장히 치명적이지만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제 본인의 <laughs> 의지에 달렸다는 거예요. 본인이 정말 하겠다는 의지가 완전 만땅이면 얼마든지 효과를 거기서 얻어올 수 있지만, 만약에 끊어놓고 <laughs> 이제 안 하게 되면은 돈을 그대로 날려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 점만 조금 확실히 하신다면 정말 굉장히 유용한 그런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제가 3개월 동안 수업을 받으면서 얻은 그런 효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근데 일단 여기서 유의하셔야 될 점은, 이 효과는 아무래도 얼마나 자주 수업을 받냐, 빈도나 시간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이거는 어디까지나 저의 그 기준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첫 번째 효과는 스페인식 영어 발음에 익숙해질 수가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실 영어를 할 때 모국어의 발음이 따라가는 경우가 많잖아요. 영어 말고도 외국어를 할 때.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한국인이 영어를 한다고 하면은 Hi, my name is Agnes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 이게 사실 원어민 발음은 아니죠. 이런 것과 마찬가지로 스페인어 모국어 화자들도 스페인어처럼 영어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한국인 입장에서는 매일 영어, 그러니까 미국식 영어만 듣다가 스페인 억양이 들어있는 영어를 들으면 이게 스페인어인지 영어인지 아예 구분이 안 돼요, 처음에. 물론 영어를 잘하시는 분이라면 다 아시겠죠? 근데 정말 혼란스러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 수업을 이렇게 듣다 보면은 스페인 억양도 잘 알아듣게 돼요. <laughs> 이게 사실 스페인어 효과라고 하기는 어렵죠. <laughs> 근데 어쨌든 긍정적인 효과이기 때문에 한번 넣어봤고요. 그리고 두 번째 효과는 독학을 하면서 배운 그런 것들을 바로 써먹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무래도 한국에서는 영어를 쓸 기회도 적지만 스페인어를 쓸 기회는 더더욱 정말 거의 없죠. 전혀 없어요. 근데 그래도 이렇게 모국어, 스페인어 모국어 화자 선생님과 대화를 하게 되면 한국어를 못 하시잖아요. 아무래도 한마디라도 더 하게 되고, 그리고 스스로 노력을 하셔야죠. 영어를 최대한 안 쓰고 스페인어만 쓸 수 있도록. 그래서 이제 스페인어를 독학한 내용을 바로 써먹어 볼 수가 있는 거죠, 선생님한테. 그럼 선생님이 또 그거에 관한 피드백도 바로 해주실 수 있고, 이게 바로 효과입니다. 마지막 팁 하나가 남았어요. 이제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시고 만약에 어메이징 토커에 관심이 생기셨다면 정말 중요한 팁인데요. 제가 아까 과정에서 말씀드렸던 것 중에 체험 수업을 꼭 들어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거기 꿀팁이 숨어 있습니다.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 선생님에 따라 다른 것 같긴 해요. 근데 운이 좋으면 선생님이 이제 체험 수업을 들은 학생한테 할인 쿠폰을 줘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 수업에 대한 할인 쿠폰이죠. 그러니까 막 10회를 예를 들어서 뭐 10만 원이었다? 근데 그 할인 쿠폰을 주시면 이제 10% 할인을 해준다. 그럼 10회를 8만 원에 들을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쿠폰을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저는 꼭 이제 트라이얼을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여기서 진짜 끝이고요. 여러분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세요. 안녕.